자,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장점 S에서 본 어, 전원측의 퍼센트 임피던스는 백, 어, 십 메가볼트 암페어 기준으로 얼마인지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환산이 필요한데 우선은 잠깐 앞으로 가볼게요. 자, 앞으로 가서 저희가 앞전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어서 얘는 결국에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런 회로거든요. 여기가 바로 뭐다? 발전기면 퍼센트 임피던스 예, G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변압기 퍼센트 임피던스 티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선로가 있어요. 퍼센트 임피던스 L이 되고요. 여기를 우리는 퍼센트 임피던스 원, 여기를 퍼센트 임피던스 투, 여기를 퍼센트 임피던스 예, 쓰리, 그리고 얘는 퍼센트 임피던스 C가 되겠죠. 그럼 이게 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하나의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나의 라인이 있고요. 이 덩어리랑 그 다음에 자, 요 덩어리 있죠. 요 덩어리랑 하나의 라인이 되고 얘도 하나의 라인 이렇게. 그러면 얘 요 세 개가 요렇게 연결이 돼 있고 우리의 기준이 이쪽에서 바라보니까 여기에서 바라본 병렬 그림을 제가 옆에다 한번 그려 볼게요. 요 옆에다 그리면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요거 그대로 한번 그려 볼게요. 이런 모양. 여기가 G, T, L, 임피던스. 여기도 퍼센트 임피던스 지 원이고요. 여기는 퍼센트 임피던스. 여기 이제 저, 이제 이렇게 하고 요거로 이렇게 한번 제가 나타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등가를 그리면 자, 여기서부터 하나씩 적어 볼게요. 얘가 어, 퍼센트 임피던스 G, G가 되고요. 자, 얘는 퍼센트 임피던스 G, T가 티 원이 되고요. 얘는 퍼센트 임피던스 G, L이 되고 얘는 퍼센트 임피던스 지 원, 얘는 퍼센트 임피던스 지 투, 그리고 여기가 퍼센트 임피던스 지씨, 퍼센트 임피던스 지 쓰리. 그리고 고장점이 어딥니까? 바로 고장점이 여기잖아요. 자, 여기서 고장점은 여기가 고장점이죠. S. 그러면 이쪽에서 바라본 형태는 이러한 등가 회로를 갖는다라는 걸 먼저 기억을 하시면, 자, 얘를 가지고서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그러면 원래대로 갈게요. 자, 원래대로 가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뭐가 나오냐면, 자, 요 식들은 다 뭡니까? 환산을 하는 거잖아요. 자, 기준이 뭐예요? 여기에서 기준이. 자, 바로 십 메가, 어, 십 메가볼트 암페어 기준이니까 앞에 잠깐만 표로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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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오십 메가볼트 암페어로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오십 메가볼트 암페어를 뭐로 바꿔야 돼? 십 메가볼트 암페어 기준이니까 발전기서부터 한번 적어볼까요? 바로, 어, 오십 메가볼트 암페어일 때가 이십오면 십 메가볼트 암페어 할 때는 얼마가 되겠느냐, 이렇게 하나 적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십 메가볼트 암페어 할 때가 십이면 십 메가볼트 암페어 할 때는 얼마가 되겠느냐, 이런 식으로 식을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송전선은 십 메가볼트 암페어니까 얘는 그대로 팔 퍼센트 나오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조상기도 십 메가볼트 암페어 할 때가 십오니까 얘도 그대로, 어, 내려오면 되겠죠. 그 내용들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머지 요소들도, 어, 환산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발전기도 지금처럼 이렇게 계산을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구해냈고요. 그 다음에 변압기도 이렇게 계산을 했죠. 예, 그래서 이렇게 구해냈고요. 그 다음, 자, 송전선로도, 예, 이렇게, 그리고 조상기도 이렇게 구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앞에서, 자, 뭐를 구했습니까? 일, 이, 삼는 다 구해놨잖아요. 자, 일, 이, 삼는 저희가 다 구해냈고, 그리고 앞에 얘네들 다 뭐로 환산했습니까? 다 십 메가볼트 암페어로 다 환산을 해놓은 거를, 자, 일, 이, 삼를 구해놨으니까 얘네들은 따로 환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거 아까 그렸던 거를 다시 한번 꺼내 볼게요. 그러면 요거를 옆에 걸 보고 각각 적어 볼까요? 얘가 얼마가 나옵니까? 얘가 지금 오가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얼마가 나와요? 얘가 이가 나오는 거고요. 요게 변압기입니다. 그리고 선로는 얼마? 요게 팔이고요. 그리고 요 아까 우리, 어, 지 원은 앞에 문제에서 구했잖아요. 요거 지 원은 삼 점 구오를 구했고요. 그 다음에 요 C 있죠? C 조상기 십오 퍼센트 요거 십오고요. 예, 그리고 요것도 앞에서 구했잖아요. 얼마? 오 점 오. 그리고 얘도 앞에서 구했죠? 그래서 앞에서 얼마로 적었습니까? 얘가 영 점 팔오가 됐죠? 영 점 팔오. 이렇게 해서, 자, 요거 환산하는 거 이게 어렵습니까? 어, 쉽죠? 이거를 이제 만약에 요거를 환산된 거를 요 고장점에서 바라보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얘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바로 식을 토탈 퍼센트 임피던스 고장점에 대한 거는 바로 요 라인하고 요 라인에 대한 형태인데, 그냥 이렇게 잡아 볼게요. 요쪽 라인, 요쪽 라인 요만큼을 제가 저희 나, 나타낸 게 뭐냐면 퍼센트 임피던스 지 투로 잡았고, 요만큼을 제가 예, 퍼센트 임피던스 씨 투로 잡았어요. 그래서 요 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요 식이 어떻게 나왔다? 이렇게 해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지금 요 식이 이렇게 해서 나왔다라는 거고요. 요거 그럼 여기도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자, 요게 얼마야? 영 점 영 점 팔오 플러스, 요거 합분의 곱으로 할 거죠? 그러면 요거를 다 더해. 지금 여기 있는 값을 다 더해요. 이 값을 다 더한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그게 바로 여기 있는 값이죠? 예, 십팔 점, 요게 이제 다 더하면 요 값이 얼마야? 예, 십팔 점 구오가 나오고, 요거 다 더하면 얘가 이십 점 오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합분의 곱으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합분의 곱으로 계산을 하면 여기가 십팔 점 구오가 되고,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게 이십 점 오입니다. 이십 점 오가 되고, 곱은 십팔 점 구오 곱하기 이십 점 오오 해서 얘를 계산해 줍니다. 이걸 계산을 하면 그 값이 어떻게 나온다? 지금처럼 이렇게 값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칠 점, 아, 십 점 칠일 퍼센트 이렇게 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가 어때요? 어, 굉장히 심플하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보면 와, 이거 되게 어려워 하는데 하다 보면 아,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렇게 바뀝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S점에서 단락사고 시 퍼센트는 어, 매, 몇 메가볼트 암페어인지를 구하셔. 이것도 퍼센트 임피던스법을 이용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여기까지 임피던스를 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풀이를 이렇게 보면 되죠. 단락 용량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피에스는 바, 바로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뭐가 된다? 백이 되겠죠. 그리고 곱하기 피엔 기준 용량을 곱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요, 우리 아까 요거 퍼센트 임피던스 얼마? 십 점 칠일 나왔고요. 십 점 칠일, 십 점 칠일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백이고 기준 용량 얼마로 잡았어요? 십으로 잡았죠. 그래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 답 나와요. 그러면 그 답이 얼마가 나온다? 예, 구십삼 점 삼칠이 나와요. 엄청 쉽죠? 예, 그래서 이렇게, 어, 단락 시 단락 용량이 이렇게 나오고요. 당연히 단락, 어, 전류도 이제 다 끝났죠. 단락 전류 아이에스도 저희가 퍼센트 임피던스로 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단락 전류 아이에스도 퍼센트 임피던스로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백 곱하기, 예, 요거는 정격 전류가 되죠. 최대 부하 전류. 그러면 여기가 아까 십칠 점 칠일 그리고 여기가 백이고요. 그리고 요 정격 전류는 루트 삼 배의 예, V에 만약에 여기가 피에이다 그러면 요렇게 들어갈 거고, 만약에 이게 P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로 들어가죠. 그래서 저희는 기준 용량을 십 곱하기 십의 삼 승으로 잡았고요. 자, 어, 요 지금 전압을 어떻게 선정, 선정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데, 자, 루트 삼 배의 이제 전압을 선정할 건데요. 자, 고장점을 봐야 돼요. 자, 고장점이 어디냐?
자, 우리가 고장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가 고장점이잖아요. 그러면 요 고장점은 이 차 측 전압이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자, 이 차 측 전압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차 측 전압 칠십칠 킬로볼트. 요거 잘 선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 차 측 전압이 칠십칠이니까 다시 원래대로 가서 자, 보다 여기가 칠십칠로 들어가면 되죠. 칠십칠. 칠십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요거 계산기 찍어주시면 칠백 점 공구팔 예, 암페어가 되니까 예, 칠백 점 일 암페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어, 저희가 이런 고득점 문제 중에서 흔히 말하는 삼권선 변압기, 이거를 뭐 속된 말로 티팬티 문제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지만 어, 이러한 삼권선 변압기를 좀 쉽게 이렇게 한번 풀어보시면 그 유형이 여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전체를 다, 어, 이, 이 한 문제 풀었으니까 우리, 어, 삼권선 변압기는 모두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는 아니고 이제 기출문제 풀다 보면 얘가 이제, 어, 주기적으로 나왔었거든요. 이 문제가. 그래서 어떤 문제는 여기서 또 다른 형태로 추가되는 게 있고 어떤 문제 추가 이렇게 바뀐 경우, 경우가 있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약간은 변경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거기에 맞춰서 또 보시면 아마 지금 제가 해드리는 이 부분이 뼈대고 나머지는 거기서 살을 조금 더 붙여나가는 형태로, 어, 공부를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어, 쉽게 풀어낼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런 모듈형 문제를 만들어 드린 이유 이런 거 항상 잘 생각해 보시고요. 저희가 그 기사 실기를 제가 많은 강의를 해봤지만 가장 좋은 거는요, 시험에 잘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환경의 문제들을 따로 모아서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모듈형 학습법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앞으로 만들 책들 모든 것들은 다 이제 모듈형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런 모듈형 학습법 한번 잘 해, 한번 해보셔가지고 기사 실기 합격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문항을 가지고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